자, 오늘 첫 번째 리뷰할 애니는 바, 바보걸 일 화입니다. 일 화. 아주 시, 시간이 많이 지체됐으니까 빠르게 합시다, 빠르게. 야, 바보걸 일 화는 이 친구가 주인공, 주인공. 이 친구가 바보걸이야, 바보걸. 어쨌든 이 친구가 빵점짜리 시험지 보여주면 시작돼요. 아주 자랑스럽게 들고 와요. 자기 시험지 빵점 맞았다고. 그러자 주인공이 한마디 해요. 너 그러다가 큰일 난다고. 그렇게 계속 공부 안 했다가는 취직도 못한다고. 그러면 자신의 성적표 보여줘요. 보이죠? 구십구, 구십칠, 막 구십팔 막 이렇게 받은 거. 그렇게 하자 이 친구는 또 좋아해. 바보라서 깊게, 깊게 생각을 안 해. 뭐라고 하냐면 좋아하는 게, 야, 그러면 나는 이제 매일이 일요일이라면서 좋아해. 야, 그럼 나 매일 일요일이겠네 하면서 신나하는데 주인공이 또 여러 가지 있다가 빡쳐요. 결국 빡치고 결국 어퍼컷 날려. 그러면서 이제 우리 바보가 말해요. 이때 동안 나한테 그렇게 잘해줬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. 그러면서 그 말해요. 나중에 자신의 팬티를 보여줄까 하는데 주인공 그래요. 그런 더러운 거 볼 필요 없다고, 나는 보기 싫다고. 그러자 여주인공이 바보라서 자신 안 더럽다고, 그 큰 거 같은 거 안 묻어있다고 그걸 크게 외쳐. 내 팬티에 그런 거 안 묻었어 이러면서 정신 나간 애야. 진짜 바보야. 그냥 바보다냐. 그냥 상바보야, 상바보 진짜. 그리고 다음날 주인공이 데리러 가요, 바보를. 근데 얘 어머니거든요, 바보의. 엄마인데 울어요. 바나나 먹어 좋아하는 보면서 바보라서 미안하다고. 자신의 딸이 바보라서 미안하대. 그러면서 주인공한테 말해요. 혹시 결혼해 줄 수 없냐고. 이런 애 세상에 못 내보낸다고. 너가 결혼해주면 믿을 수 있다고. 바보걸요, 바보걸. 그러니까 주인공이 그 말해요. 얘의 지능은 그 원숭이급이라고. 이런 애들은 사회에 내보내서도 안 되고 난 결혼할 생각이 없다. 거기다가 심지어 어떤 말까지 하냐면, 얘는 나중에 만약에 정 안 되겠다 싶으면 그냥 범죄 저질러서 그냥 감옥에 넣는 게 더 괜찮다고. 그 말까지 해. 엄마 앞에서, 부모님 앞에서. 그래서 학교를 왔는데 학교에서도 별 한 거 없어요. 그냥 그냥 맞을 짓밖에 안 해. 또 학교에서 선생님이 그래요. 뭐 궁금한 거 있냐고. 그러니까 이 친구가 손을 들고 하나도 모르겠다고 적어놓은 거 다 궁금하다고, 다 하나도 모르겠다고 설명해달라고. 그 정도로 바보예요. 그냥 바보인데 거기다가 용감하기까지 해. 무식한데 용감해 애가.
그리고 쉬는 시간에 막 이야기해요. 장래에 대해서. 너는 커서 뭐가 될 거냐고 바보한테 물어보니까 바보는 그 말해요. 그러니까 높은 자리에 가고 싶다고. 높은 자리에 가고 싶다고 하면서 이 친구 있잖아. 노란머리 친구한테 그렇게 되면 내 밑으로 들어오고. 근데 이 친구가 착해가지고 말을 못해요. 내 밑으로. 그러니까 딱 잘라 그 거절을 못해. 사실 나 그거 돌려서 말해요. 그 거절을. 네 밑에 있어도 잘 할 자신이 없다고. 그러자 또 바보는 그게 진짠 줄 알고 힘내라고, 넌 잘할 수 있다고 용기를 줘요. 울면서. 얘는 머릿속에 이렇게 단세포라서 깊게 생각을 못해. 그러다가 이제 우리 주인공한테 돌아가거든요. 악군인데 이, 중, 이 친구가 남자한테 가면서 얘가 사실 표정이 그렇고 막 돌직구 날려서 친구가 없대. 친구가 없, 친구 유일한 친구라고 자기밖에 없대. 불쌍하니까 막 울어요. 너무 안 됐다면서, 친구가 없다면서. 그러면서 친구가 돼준다면서 아주 해피해피하게 마무리돼요. 근데 이 친구가 친구 없을 만도 해. 왜냐면 이 친구가 붙어있잖아. 바보가. 야, 바보 옆에 있어봐. 얼마나 옆에서 다른 사람들 보면 성격이 개팍해 보이겠어. 근데 이 친구를 그러니까 제어하려면 주인공처럼 나올 수밖에 없어. 인상 쓰고 결국은 하다 하다 안 돼서 폭력 쓰고 어쩔 수가 없어. 내 하는 걸 봐야 돼 얘가. 그리고 또 다음 날이 됐어요. 이 친구가 자신이 만든 이 잡지를 보면서 이 친구가 좋아하겠지 하면서 상상을 해. 행복한. 그리고 주인공이 학교 등교할 때 앞에 놔둬요. 주인공 어쩌겠어 이걸 보면. 야, 빡치잖아 솔직히. 그 바로 밟아버려. 얼마나 빡치면 바로 얼굴 부분을 밟아. 그리고 학교를 등교하는데 이게 자신의 분신하면서 꼭 안고 가요. 일단 풍기위원회죠. 학교로 치면 뭐라 해야 되지 요즘? 아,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선도부. 우리나라로 치면 선도부죠. 선도부. 그래. 이 책을 압수합니다. 압수를 하면서 이건 이런 풍기 문란한 책은 학교에 들일 수 없다고, 어떻게 이런 걸 들고 생각하냐면서 하는데, 이 바보는 또 이 친구 가슴 보면서 야, 이 책보다 훨씬 문란한 게 너의 가슴이라고 대놓고 말해. 크게. 진짜 문란한 건 너의 가슴이라고. 그러면서 십 원을 줘요. 십 원을 주면서 한번 만지게 해달라고. 아주 나쁜 <laughs> 이상한 친구야. 그러면서 여차저차 하면서 결국 만지게 되는데 또 울어요. 자신의 가슴이 작은 것 때문에. 나는 이렇게 작은데 얘는 너무 크다면서, 너무 부럽다면서. 그러다 또 주인공 빡쳐서 한 대 치면서 끝이 나요. 끝이 나.
그러니까 바보걸은 그래요. 이게 십 분짜리, 십 분짜리 짤막한 애니면 짤막한 단편이라고 해야 되나? 어쨌든 십 분짜리에 단편 여러 개로 구성된 애니거든요. 그냥 시간 때우기에는 진짜 최고예요, 최고. 또 생각할 필요가 없어. 머릿속으로 생각할 필요가 없어. 이 애니 보면서. 그냥 생각 없이 그냥 보면 돼요. 시간 때우듯이. 그러기에는 진짜 최고야. 하지만 주인공이 워낙 바보라서 애니 볼 때 그런 사람 있잖아요. 그러니까 과몰입하는 사람. 애니 보면서 과몰입하는 사람이 보면 진짜 보다가 빡칠 수 있어요. 열받을 수 있어. 그런 사람을 제외하고는 보기 괜찮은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는. 맞아, 맞아. 약도 적당히 하자. 너무 웃음 코드가 망한 작품. 좀 과하긴 해요. 솔직히 너무 바보야. 솔직히 주인공이 그냥 바보도 아니고 너무 바보야. 상바보야, 상바보 진짜 이거는. 그래서 진짜 애니를 몰입하면서 보는 사람 있잖아. 그 사람 보면 진짜 열받을 만해. 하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간단하게 보긴 딱 좋아. 그리고 이걸 보면서 교훈이 있어, 교훈. 내가 느낀 교훈이야. 역시 세상은 단순하게 살아야 편하다는 거. 즐겁고 편하다. 이 바보 친구를 보면서 느꼈어. 그러니까 요즘 세상이 참 복잡하잖아요. 복잡하고 빠르게 흘러가다 보니까 다들 이렇게 못 살아. 바보고, 바보걸 같이 못 살아. 살기 힘들어. 맞죠? 어떻게 보면 이런 교훈을 주는 거야. 세상살이 단순하게 살아라고. 나 이런 교훈 얻었어. 솔직히 세상을 단순하게 살 필요도 있어. 이렇게. 너무는 아니고. 그렇잖아. 이 정도면 괜찮잖아. 세상을 즐겁게 살기 위해서. 이 정도 단순함은. 여러분도 한번 보고 한번 느껴봐요. 보고 한번 느껴봐. 그 단순함을. 야, 어떻게 나처럼이야. 저 정도는 아니죠. 근데 어느 정도 수위는 조절할 필요는 있죠. 근데 괜찮은 작품이야, 내가 봤을 때는. 아니요, 그렇게 못 살겠다. 단순하게 살고는 있는데 저 정도까지는 아니야. 일단 괜찮은 작품이야. 생각보다 어 나는 뭐 제일 재밌었어요. 나는 나는 재밌었어. 아니요, 출발 안 했어 아직. 괜찮아요. 나는 어 괜찮았던 것 같아. 여러분이 보기엔 모르겠어. 나는 괜찮았어. 설정이 좀 과하긴 해도 이 정도면 뭐 애니니까 하고 볼만했어.